안녕하쇼. 지금은 어 이거 미러볼, 미러볼이 어 모다 돌아가는 소리. 일단 키면은 이게 이게 여기 닿았고 이런 소리가 납니다. 이런 소리. 이제 이게 여기 장착되어 있는 건데 안쪽에 지금 제가 띄었거든요. 어. 이런 소리가 나서 지금 소리를 안 나게 하는 방법을 좀 연구하는 중이에요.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. 이렇게 들리시죠? 어, 이 모다 자체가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얘랑 안 닿아 있으면 소리가 안 나는데, 이렇게 여기가 이제 안쪽에 이렇게 닿거든요. 이렇게 장착되거든요. 아이고, 고장났다. 이렇게 또 소리가 별로 안 나? 더블유티씨도 뿌리고 막 했거든요. 그래서 좀 덜 나는 건지, 왜 갑자기 안 나면 안 되지. 이건 계획상. 응? 이러면 안 되지. 이따가 또 장착해 놓으면 또 소리, 또 소리 난다고, 이거, 이것이. 어, 이거 소리가 안 나면, 안 나네요. 이러면 안 되는데. 음. 이러면 안 되지. 하여튼 그래서, 어, 소리가 나든 안 나든 원래 나는 건데 지금 안 나고 있어요. 어, 지금 이걸 다 뜯었다가 지금 안 난다고 그냥 달면 안 되고, 이거 금방 또 날 거니까. 그래서 내가 이 안쪽에다 이게 고무를 대려고 이 고무장갑을 하나 갖고 왔어요. 잘라서 대려고 이거를 이 피스 박는 데다가 어, 여기다 높이만큼 요거 요거 높이만큼 어, 고무 있게 어, 그것이 일단 고무장갑을 딱 자르고, 어떻게 해야 되나? 개별적으로 하나하나 하나하나 해야 되겠네. 개별적으로. 요거 쓰려고 고무장갑을 잘랐네. 참.
아, 양면 테이프. 그렇지. 아이고, 왜 그 생각 안 드네. 양면 테이프. 좋지. 양면 테이프가. 괜찮아, 양면 테이프. 지금 양면 테이프를 붙이고 고무장갑 고무를 자른 거를 여기다 댔습니다. 왜냐면 여기서 다 갖고 울림을 어, 없애느라고 고무를 대고 지금 다시 조립을 하려고 그래요. 한번 꽂아보고, 어디. 어우, 그래도 소리 나네. 이 소리, 이 소리를 잡아야 되거든, 이 소리. 좀 풀어봐.
어, 지금은 안 나는데 이게 또 껐다 키면 날지 모르니까 저는 뺐다가 다시 끼워봐야 되겠어. 어. 이렇게 현재는 소리가 안 나고 있습니다. 이게 소리가 나면 어, 겁내 시끄러워요. 어, 음악 소리가 이 소리가 들어가 갖고, 그래서 뺐다가 조립을 완 조립을 하고 다시 켜봐야지. 어, 위에서 눌러야지. 위에서 끼워서 됐지. 어디? 아이고, 됐다 됐어. 아. 어? 또 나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다시. 어, 됐네. 다시.
아이고, 된 거 같아요. 아, 처음에 달고 소리가 약간 나서 또, 어, 또 떼어야 되나 했더니, 아, 안 나고 지금 요 정도는 모닥소리이기 때문에 요 정도는 나거든요. 어, 안 나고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오늘은 어, 미러볼, 어, 미러볼 소음, 음, 소음 잡기, 소음 잡기를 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